마흔한 살 간부전과 위출혈로 죽음 직전이었어요.
열두 팩의 혈액이 급히 필요합니다.
침대로 실려가며 전 온몸의 통증과 극심한 무력감에 휩싸였죠. 아이 넷이 집에 있었는데 난 끝이라 생각했어요. 그 순간 눈부신 빛이 시야를 덮었고 통증은 점점 사라졌어요. 제 다리를 꼬집어도 아무 느낌이 없었고 위에서 제 몸을 보고 있었죠. 저게 나야? 그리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평화와 사랑이 밀려왔어요. 두려움은 전혀 없었고 그저 집에 돌아온 느낌이었어요. 이대로 머물고 싶다. 그런데 놀라웠던 건 전 카톨릭 신자라 죽으면 심판이 있을 거라 믿었는데 그곳엔 아무런 심판도 죄책감도 없었어요. 그저 모든 걸 포용하는 존재의 따뜻한 사랑뿐이었죠. 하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. 그 순간 다시 고통이 밀려왔고 아, 돌아왔구나. 그리고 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. 감정도 삶의 가치도 완전히 바뀌었죠. 그리고 이상하게도 제가 돌본 환자들은 유독 회복이 빨랐어요. 설마 나 때문일까? 웃어 넘겼지만 전 알고 있었어요. 그 체험 이후 제 안에 무언가 깨어났다는 걸요.